뭔가 끼는데? 연말에 트위드가 진짜 장난이 아니었던 가디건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연말 시즌이 왔습니다. 뭔가 설렘도 좀 가득하긴 한데 저는 좀 시원섭섭 아쉬운 마음도 항상 연말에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가 인사를 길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오늘 진짜 무지막지하게 예쁜 연말 룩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말이니까 오랜만에 좀 꾸꾸 느낌 가득 담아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제품들이어가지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바로 제가 첫 번째 착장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지금 입고 있는 이 코디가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코디인데 이게 빨간 가디건 버전이 있고 아이보리 가디건 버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손톱이 <laughs> 빨간색이니까 레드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 지금 입고 있는 이 색감 완전 인간 트리 아니냐고요. 여러분 꼭 이 제품들 아니어도 좋으니까 이번 연말에 약간 이런 뉘앙스로 입는 거 너무 추천해요. 제가 진짜 이걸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먼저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한올 제품인데 제가 한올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는 뭘 입어도 그냥 핏이 되게 성공이에요. 실패한 적이 없는 핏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살짝만 셀카 올릴 때 반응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던 가디건인데 맞아요. 이거 진짜 예쁜 제품이에요. 얘는 이렇게 살짝 루즈하게 미운 군살만 싹 가려주면서 되게 실루엣 자체는 야들야들하게 아래로 예쁘게 촥 떨어지는 그런 핏이에요. 근데 이 제품 단점이 하나 있다면 굳이 뽑자면 안에 이너는 따로, 그러니까 이 옷 전용으로 이너를 하나 두는 게 좋아요. 제가 이렇게 지금 폴라티를 입긴 했는데 저번에 입고 벗으니까 폴라티가 분홍색이 될 정도로 안에서 좀 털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냥 입었을 때는 털 날림을 못 느끼긴 하는데 안에 있는 이너가 굉장히 좀 뻘개져서 <laughs> 나온다는 거? 그것만 빼면 너무나 만족스러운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좀 되게 추천을 하고 싶은 제품이고요. 겉감 만져보면 진짜 완전 부들부들. 색감은 체리 레드가 아니고 그냥 맑은 애플 레드, 레드의 정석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진짜 겨울에 하나 두면 매 시즌마다 꺼내서 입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벌써 막 연말이 기다려지는 그런 가디건이라 완전 추천. 여기 이 체크 스커트를 같이 코디했는데 이번 겨울에는 왜 이렇게 체크 스커트가 예뻐 보이는지 제가 진짜 이것저것 좀 입어봤는데 이 제품이 좀 추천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얘는 디망슈 제품이고요. 먼저 처음에 그 브랜드 이미지를 봤을 때 예쁘긴 예쁘다. 근데 뭔가 되게 똥배 부각되거나 엉덩이가 너무 툭 튀어나와 보이지 않을까 하고 좀 걱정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입어보니까 진짜 그런 걱정 하나도 할 것 없이 일자 스커트인데 상당히 여유가 좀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한테 많이 크다고 느껴질 것 같은데 일단 제가 <laughs> 입었을 때는 라인 되게 예쁘게, 이게 제품이 막 두껍고 그런 무거운 제품은 아닌데 일자로 되게 툭 잘 떨어지더라고요.
옆에 또 슬릿이 있어요. 그래서 걸어다닐 때 그 포인트도 되게 예쁘고요. 입으면은 제 키 기준으로 했을 때 무릎 아래 좀 살짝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되게 빈티지하면서도 살짝 캐주얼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저는 오늘 좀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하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코디를 하긴 했는데 이 브랜드 이미지 보니까 트랙 셔츠 같은 되게 스포티한 상의랑 같이 코디를 하니까 그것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 컬러 고민은 했었는데 저는 그냥 무조건 이 색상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요거 치마가 너무 예쁜데 코디 하나만 보여드리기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근데 또 마침 잘 어울리는 게 또 한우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좀 패스를 할까 하다가 예쁜 걸 또 저만 볼 수는 없으니까 소개를 해볼게요. 얘는 할머니 가디건이 생각이 나는 되게 널널하고 여유 있는 핏의 가디건인데 약간 그 눈 올 때 털모자 쓰고 강원도 목장에서 이거 입고 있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겨울에 핫초코 약간 이렇게 들고 있는 그런 <laughs> 비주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가디건인데 이 제품은 짜임이라든지 이 소재가 되게 탄탄하고 도톰하게 잘 짜여 있어요. 핏은 좀 루즈하게 나오긴 했는데 엄청 박시하지 않은 딱 적당함을 잘 아는 핏이고 거기다가 탄탄하게까지 하니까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게 잡혀 있더라고요. 얘 길이도 엉덩이랑 그 허리 사이에서 떨어져가지고 되게 예쁘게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겨울에 좀 도톰하고 귀여운 그런 아이보리 가디건 찾았다면 저는 이 제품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치마랑 이것도 너무 잘 어울려서 왕 추천! 그리고 제가 이 코디도 진짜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가디건, 바지 둘 다 아쉬울 거 하나도 없는 제품이고 각각 구매해서 입어도 돌려입기 진짜 좋은 너무너무 <laughs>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인데 먼저 이 가디건부터 소개를 해드릴까 봐요. 이거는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제가 올해 초에 진짜 괜찮은 가디건을 여기서 하나 건져가지고 손민수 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의 후기가 진짜 장난 아니었던 그곳이거든요. 제가 그때부터 이렇게 한 번씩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또 마침 가디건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패턴 있는 제품들 잘 안 입긴 하는데 이번에 왠지 이렇게 딱 꽂혔거든요. 저는 일단 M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도 되게 예쁘게 좀 포멀한 느낌으로 잘 입었을 것 같은데 저는 살짝 더 여유감 있는 걸 입고 싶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여도 핏 되게 정갈하게 이렇게 짠짠하게 예쁘게 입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트가 막 알맹이가 크거나 <laughs> 아니면은 막 조잡스럽지 않은 그런 도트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는 그런 매력적인 가디건이에요. 지금 저는 폴라티랑 입긴 했는데 이거 셔츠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예쁜 가디건이 있었다니.
이 바지를 같이 코디했는데 이거는 보면은 되게 뽀얀 라이트 톤의 그런 베이지 컬러예요. 연베이지 되게 예뻐요. 제가 갖고 있는 겨울 하의가 거의 다 블랙, 막 찐 그레이 컬러여가지고 좀 밝은 거 있으면 좋겠다 하고 찾아보다가 이게 색감도 예쁘고 디자인이랑 디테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일단 여러분 이거 밑단에 뭐라고 해야 되지? 재봉질? 박음질이 되게 귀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되게 정fit으로 나왔더라고요. 제가 하체에 좀 살이 몰려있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스몰 사이즈를 사긴 했는데 뭔가 끼는데 <laughs> 싶긴 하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핀턱도 없고 그냥 딱 보면 되게 민자 바지잖아요. 이런 게 진짜 은근 어려운 게 잘못 입으면 그 신체 라인이 되게 부각이 잘 되기도 하고 오히려 핏이 안 예쁜데 얘는 핀턱도 하나 없으면서 탄탄해가지고요. 이렇게 좀 잘 잡아줘요. 그래서 라인이 부각되지 않고 입을 수가 있어서 되게 다행이더라고요. 뭐 디자인이나 디테일도 예쁘고 겨울에 또 니트랑 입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연한 베이지 색감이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특히 이 코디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연말에 트위드가 빠질 수가 있냐고요. 빠지면 너무 섭한데 제가 이번엔 이렇게 좀 톡톡한 색감이 매력인 트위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트위드를 작년부터 조금 조금씩 입어보니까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는 되게 기본이에요. 근데 약간 이렇게 좀 포인트 되는 색감의 제품을 생각보다 더 잘 입더라고요. 왜지? 약간 이게 트위드의 매력인가 봐요. <laughs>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길이가 되게 크롭해요. 그래서 바지, 슬랙스랑도 평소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저는 슬랙스가 좀 잘 어울리는 체형은 아니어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롱한 스커트를 같이 입어봤어요. 제가 지그재그에서 트위드를 쇼핑을 하면서 약간 고급진 느낌으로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세련된 티를 찾다 보니까 이게 딱 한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받아봐가지고 바로 입어보니까 핏도 되게 예뻐요. 조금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길이가 살짝 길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크롭으로 나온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단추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런 싸개 단추. 어중간한 단추를 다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원단 느낌 잘 담아낸 싸개 단추들이 오히려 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잘 나더라고요. 색감 진짜 너무 예쁘죠? 얘는 봄, 가을까지도 되게 잘 입을 만한 그런 톡톡한 두께감이어가지고요. 겨울에는 웬만하면 저처럼 꼭 이렇게 도톰한 이너 폴라티 같이 입는 거를 추천을 할게요. 봄에는 그냥 반팔 티에다가 이거 하나 걸치고 청바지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 제품은 하객룩으로까지 완벽하게 진짜 뽕을 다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볼수록 진짜 저는 특히 이 노란색, 핑크색, 검정색 이렇게 섞인 색 원사가 되게 예쁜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스커트는 퓨어다에서 구매를 한 스커트인데 제가 지난번에 퓨어다 반바지 소개를 하면서 치마도 같이 샀다고 했잖아요.
그때 구매했던 게 이 치마예요. 이 치마는요, 진짜 장단점이 너무 극명합니다, 여러분. 이 제품도 그 반바지랑 되게 동일한 원단이어가지고 온 세상 먼지는 내가 다 붙일 거야 하는 <laughs> 그런 느낌의 먼지가 잘 붙는 소재인데 저 입어보고 진짜 소리 질렀어요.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언뜻 보면은 원피스 입은 것처럼 핏이 아래로 툭 떨어지면서 밑에는 좀 살랑살랑해요. 그리고 H라인이나 일자 스커트였으면 궁뎅이가 좀 부각이 됐을 텐데 얘는 엉덩이 쪽부터 이렇게 살짝 넓게 떨어지니까 체형도 되게 예쁘게 보완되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치마가요, 실제로 보면은 되게 세련됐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데 그 털애기 뽀시래기 제품들이랑은 절대 못 입긴 하겠더라고요. 진짜 너무 털이 잘 붙어. 그래서 진짜 장단점이 좀 극명한 제품이다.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 코디는 연말룩이랑 하객룩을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셋업으로도 구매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주르티 제품인데 실물 보면요, 진짜 퀄리티가 잘 나와가지고 엄청 고급스러워요. 이 제품은 겨울에 입기 좋게끔 되게 따뜻하고 도톰도톰한 원사로 나왔기 때문에 봄이랑 가을에 입기는 좀 무리인데요. 이 제품 보면은 되게 부들부들 기모처럼 따뜻따뜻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폴라티랑 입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트위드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단추잖아요. 똑같은 옷이어도 단추 하나 때문에 조금 더 퀄리티가 있어 보이고 없어 보이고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얘는 단추가요, 여러분, 메탈이긴 한데 되게 은은한 광이어가지고 언뜻 보면 살짝 진주 같은 느낌도 나요. 그래서 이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실버 같으면서도 코팅이 살짝 샴페인 골드 느낌이 나게끔 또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단추 컬러감까지 굉장히 고급지게 잘 나온 제품이에요. 스커트는요, 완전 미디 기장의 정석, 그리고 플리츠 스커트인데 뭔가 체형 부각되지 않고 딱 예쁘게 떨어지는 그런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두께감도 살짝 있어가지고 겨울에 진짜 딱 입기 좋은 그런 플리츠 스커트예요. 이 제품은 따로따로 구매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트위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지랑 입기도 괜찮고 이 스커트도 그냥 니트랑 같이 코디할 수 있어가지고 셋업으로 구매해도 활용도가 좋고 각각 구매해도 데일리하게 되게 돌려 입기 좋은 그런 코디 아이템으로 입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진짜 이게 생각보다 이 패턴이 너무 고급지게 잘 나와가지고 갬동. 진짜 겨울에 미니멀하면서 클래식함 다 챙겨갈 수 있는 너무 예쁜 코디여가지고 이것도 한번 같이 소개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셋업까지 제가 연말을 위해 준비해본 코디는 끝입니다. 오늘 한 5, 6가지 착장이었던 것 같은데 다 너무 예뻐가지고 연말에 꼭 똑같은 제품 아니더라도 비슷한 뉘앙스로 코디하시면 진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이 아마 올해 마지막 룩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올해 패션 영상 많이 보여드리고 약속을 했는데 진짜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저는 뿌듯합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내년에도 되게 예쁜 룩북 영상들 많이 준비해올게요. 주말부터는 엄청 추워진다고 하니까 다들 따뜻하게 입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